키오스크, 어렵지 않아요. 시니어를 위한 쉬운 무인 주문기 사용법. 카페 키오스크에서 음료 주문하기 기준. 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요즘 가게에서 점점 많이 보이는 기계, 바로 키오스크죠. 무인으로 주문을 도와주는 기계인데요. 처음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지만 몇 번만 연습하면 아주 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카페 키오스크에서 커피 주문하는 방법을 함께 배워볼게요. 키오스크란 사람이 없이도 기계 화면을 터치해서 주문이나 결제를 할 수 있는 기계예요. 주로 카페, 햄버거 가게, 영화관, 병원, 식당 등 다양한 곳에서 볼 수 있어요. 요즘에는 사람이 없는 무인 매장도 많아서 키오스크 사용법을 익혀두시면 생활이 훨씬 편리해집니다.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카페 키오스크 화면을 보며 따라해보세요. 일 단계. 화면 시작. 키오스크 앞에 서면 화면이 자동으로 켜져요. 주문하기 버튼을 손가락으로 톡 눌러주세요. 이 단계. 메뉴 선택. 커피, 음료, 디저트 등이 보이죠? 원하는 메뉴를 손가락으로 한번 터치해주세요. 예를 들어 아메리카노 아이스 오 뜨거운 거 선택. 사이즈도 선택. 중간 사이즈를 원하면 레귤러, 큰 사이즈를 원하면 라지. 삼 단계. 수량 선택. 한 잔보다 더 필요하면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수량이 늘어납니다. 실수로 눌렀다면 빼기 버튼으로 줄일 수 있어요. 사 단계. 옵션 선택. 샷 추가, 시럽, 얼음 양 등 옵션이 있는 경우 나와요. 이 부분이 어렵거나 필요하지 않다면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기본값으로 진행됩니다. 오 단계. 주문 확인. 모든 메뉴를 골랐다면 주문 완료 또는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전체 주문 내역이 나옵니다. 다시 확인해 보세요. 문제가 없다면 결제하기 버튼 클릭. 육 단계. 결제하기. 카드 결제 화면이 뜨면 카드를 기계에 꽂거나 대주세요. 일부 매장은 현금 결제가 안 되는 곳도 있으니 카드를 꼭 준비하세요. 결제가 끝나면 영수증과 대기번호가 나옵니다. 영수증이나 화면에 보면 대기번호가 있어요. 주문이 완료되면 직원이 번호를 부르거나 화면에 뜨는 번호를 통해 음료를 받을 수 있어요. 시니어 여러분, 생각보다 간단하죠? 화면의 글씨도 크고 그림도 많아서 천천히 따라만 하시면 문제 없어요.
혹시 모르겠으면 직원에게 처음이라서 좀 도와주세요 라고 부탁하셔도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 꼭 한번 실전에서 사용해 보세요. 몇 번만 해보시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도 시니어들의 일상에 유용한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올게요.